오늘은 칡즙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칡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면 뿌리에 흙이 잔뜩 묻어있고 길게 뻗은 모습일 것입니다. 칡은 다년생 식물로서 콩과에 속합니다. 주로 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칡의 뿌리는 다육질로서 거기서 나오는 즙에는 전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약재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예부터 즐겨 먹던 음식 중 하나입니다. 60에서 70년대 보릿고개 시절에는 먹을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먹을 것이 별로 없던 시절 칡으로 허기를 채우곤 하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흘러 이제는 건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칡을 찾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칡은 쓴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칡을 싫어하게 됩니다. 하지만 몇 번 씹다 보면 쓴맛을 지나 단맛이 느껴질 때가 옵니다. 바로 이 달콤 쌉쌀한 맛 때문에 보릿고개 시절에 많은 어린이들이 산에서 칡을 먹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옛날에는 칡을 캐서 그냥 껍질을 벗겨서 씹어 먹었다면 요즘에는 즙이나 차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칡즙 효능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칡즙 효능 중에는 간 기능 개선과 숙취 해소가 있습니다. 칡에는 카네킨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체내 해독작용에 뛰어납니다. 칡즙 효능 간 기능 부전, 지방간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칡의 뿌리에는 피에라린이라고 불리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알코올 해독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숙취 해소를 도와줍니다. 칡즙 효능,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피로회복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무기질과 탄수화물 등도 함유되어 있어 활기를 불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칡즙 효능, 여드름과 아토피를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칡은 알칼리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칡을 먹으면 체내 중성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린 비타민C, 무기질, 탄수화물 등은 피부질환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아토피 예방도 가능한 것입니다. 칡즙 효능, 소화 불량을 개선해줍니다. 칡은 위와 장을 보호해주고 튼튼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장 트러블을 자주 겪는 분들은 칡즙을 꾸준히 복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해열작용도 있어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열을 내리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칡즙 효능, 골다공증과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칠게는 갱년기 여자들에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게는 여성 호르몬 성분인 에스트로겐이 석류에 비해 약 600배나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석류는 양귀비와 클레오파트라도 즐겨 먹어 민을 상징하는 과일인데 칠게는 그것보다 훨씬 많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칠근 갱년기 여성들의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작용, 노화 예방, 각종 성인병 예방도 칡즙 효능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칠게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칡즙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